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장김치 하신 것 중에 김장김치 속을 무를 좀 많이 넣거든요. 근데 이 무를 가지고 좀 특별한 무침을 만들 거예요. 근데 이게 쓰레기로 버리자니 너무 아깝고 해가지고 제가 특별히 만든 거예요. 좀 넉넉하게 할 거거든요. 저는 좋아합니다. 제가 한 요 정도. 요거를 물에다가 담궈서 신맛하고 짠맛을 좀 뺄 겁니다. 자, 한 십오 분 정도 물에 담궜거든요. 그리고 한 세 번 정도 물을 갈아줬어요. 그럼 요런 상태가 됩니다. 요런 상태. 근데 이게 아삭아삭해요. 이렇게 이걸 이제 짜줍니다. 항상 저희 집은 짤 수 있는 만큼만 짜시면 돼요. 한 요 정도 잡고 여기다 넣고 이렇게 감습니다. 뭐 삼 배가 됐든 뭐 저거가 됐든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. 물기만 빼주실 수 있습니다. 요렇게까지만 짜볼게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좀 다 짰는데요. 양이 꽤 됩니다. 근데 맛있어서 금방 먹으니까 간을 하실 때 설탕부터 할 거예요. 설탕을 넣으시고 먹어보고 더 넣으시고 이러시면 돼요. 한번 무치고 나서 설탕부터 묻힙니다. 설탕을 요 정도. 그 다음에 요거는 미원이에요. 됐어요. 한번 무쳐볼게요. 먹어봤는데요. 달면은 안 되는데 약간 감칠맛이 돌 거예요. 그럼 됐고요. 나중에 또 맛 보시고 추가로 더 넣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후추요. 됐습니다. 기호에 맞게. 그 다음 뭐 특별한 순서는 없습니다. 설탕만 먼저 해주시면 돼요. 좀 고춧가루. 다시 색을 입히는 거죠. 그 다음에 마늘. 마늘 한 두 스푼, 아빠 숟가락으로 두 개, 어른 숟가락으로 두 개 정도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참기름이나 들기름, 그냥 있는 대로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맨 마지막에 소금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마구 인정사정 볼 것 없이 마구 주물러줍니다. 자, 거의 다 색깔을 냈고요. 충분히 맛이 있습니다. 정말 맛있고요. 우선 한 가지 더 뿌듯한 거는 음식 재활용입니다. 대부분 다 이거 버리실 거예요. 한번 해보세요. 자, 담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끝났습니다. 맛있게 좋은 하루 되시고요.